4월 22일 교황이자 순교자 성 가이우스의 축일입니다. 고요한 믿음을 닮은 세상의 가이우스 여러분, 진심으로 축일을 축하드립니다. 그는 교황이었지만 성당 제단 위가 아닌 지하 묘지에서 미사를 드리며 283년부터 296년까지 로마 제27대 교황으로 봉직했습니다. 크로아티아 달마티아 지역 출신이자 순교자 성 마르티노의 친족으로 전해집니다. 그의 재위시기 박해는 본격화되기 전이었지만 교회는 이미 지하로 숨고 있었습니다. 지하 카타콤바에 신자들이 모였고 가이우스는 그 가운데에서 성사를 나누는 조용한 빛이었습니다. 기적이나 연설 없이도 신자들과 함께한 호흡이 교회를 자라게 했고 교회는 그를 고난 속에서 끝까지 공동체 곁을 지킨 성인으로 기억합니다. 무덤은 로마 칼리스토 카타콤바에 있으며 그 위엔 작은 경당이 세워져 있습니다. 성 가이우스여, 빛나거나 들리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간직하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세상의 가이우스들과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주님 곁에 머문 당신의 자리가 누군가에게 빛이 되기를 빕니다.